안녕하세요, 박형수티비입니다. 저는 지금 여행 중이에요. 이렇게 아, 바로 앞에 바다가 있죠. 그리고 뒤에는 뭐가 있을까? 이렇게 사람 사는 집들이 있죠. 이게 학여울 마을이라고 해서 어, 부산에서 어, 제일 가볼 만한 곳 일 위입니다. 일 위. 어, 가볼 만한 곳, 음, 가볼 만한 곳이라고 해서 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여행을 하고 있으면은 되게 좋은 게 있어요. 뭐가 좋냐면, 이렇게 여행을 하면은 뭔가 저는 이제 적응력이 좀 좋은 편이래요. 그래서 여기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저기 여행을 해서 뭔가 정리를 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여행하는 곳 거기서 그냥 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적응을 그냥 해버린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여기 부산 너무 좋다. 가뜩이나 전 부산을 좀 좋아했거든요. 근데 왔는데 아, 이것저것 많이 해가지고 좋아요. 다시 한번 풍경 한번 보실래요? 일단 하늘. 야, 하늘이 제가 참 좋아하는 하늘이네요. 저기 배도 있어요, 배. 자, 한번 배를 확대를 해볼까요? 뭐 저렇게 배도 있고. 여행을 할 때, 하실 때 그냥 이렇게 내 집이거니 생각하고 여행을 하면은 마음이 되게 편해요. 굳이 뭐 집이 하나일 필요가 있나요? 집 한 만 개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다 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좋은 거, 새로운 곳에 가도 내 집이거니 내 집이겠거니 생각을 하다 보면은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러면 뭐 어떡해요? 낯선데, 에휴, 그거 뭐, 에휴, 나 같은 경우는 그렇다는 거예요. <laughs> 자, 풍경 더 구경을 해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